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지난 주일 말씀을 혹시 기억하시는지요? 어, 예수님의 산상수훈 중 가장 첫 번째 어, 말씀인 팔복에 어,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말씀도 예수님의 산상수훈에 나오는 가르침인데 산상수훈 중 마지막 장에 나오는 말씀으로 어, 오늘 읽은 말씀의 마지막 절인 십이 절을 특히 황금률이라고 합니다. 어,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여라. 이 성경의 절수를 세어보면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까지 삼만 개가 넘습니다. 이 삼만 개가 넘는 수많은 구절 가운데 유독 이 구절만큼은 황금률이라고 불려집니다. 왜 이 구절을 황금률이라고 할까요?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여라. 이 구절에서는 너희와 남이 나옵니다. 너희는 이 구절을 읽는 혹은 듣는 우리들일 것이고, 남은 우리들이 이모저모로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을 가리킬 것입니다. 황금률은 인간관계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관계에 있어서 우리들은 대개는 give and take의 법칙에 따라서 행동합니다. 남에게 받은 것이 있으면 그 받은 것이 좋은 것이건 나쁜 것이건 받은 만큼 돌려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원칙을 따르게 되면 상대방의 나에 대한 언행에 따라 상대방에 대한 나의 언행이 결정이 됩니다. 상대방이 부정직하니 나는 부정직함을 받은 것이고, 그러면 나도 부정직으로 그 사람에게 돌려줍니다.
이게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나는 사람을 믿지 못하는 사람이 되고 말 것입니다. 상대방이 이기적으로 대하니 나도 내 것만 챙기는 이기적인 사람이 되고 맙니다. 상대방이 나에게 쓴맛을 보여주니 나도 상대방에게 똑같이 갚아줍니다. 그러면 나는 결국 고립된 처지에 빠지게 됩니다. 상대방이 나에게 뒷말을 하면 나도 상대방에 대하여 똑같이 해줍니다. 그렇게 될 때 나에게 생기는 것은 적들입니다. 그런데 이처럼 내가 상대방으로부터 얼마만큼 무엇을 받았느냐에 따라서 상대방의 가치가 결정이 되고 그에 따라 내가 상대방에게 갚아야 할 내용과 그 양이 결정된다면 이것은 인간관계가 아니라 다른 부르는 말이 있습니다. 상거래입니다. 나와 너의 관계가 인격적인 관계가 아니라 물물거래와 같은 관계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관계가 이 세상에 편만해 있습니다. 이 세상에 편만한 이 give and take라는 법칙이 지배하는 관계를 뛰어넘는 방법을 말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의 읽은 말씀인 황금률입니다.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여라. 우리말 성경에서는 대접 받는다, 대접한다 이렇게 되어 있지만은 이 말이 원어 성경에서는 행한다라는 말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어 성경을 그대로 번역하면은 남이 너에게 행해 주기를 원하는 대로 너희도 남에게 그렇게 행해 주어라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말에서는 행하다라는 말보다는 대접하다라는 말이 뭔가 조금 더 자연스럽고 어, 존경스러운 그러한 어감이 있기 때문에 대접하다 이렇게 번역되고 있습니다. 남이 너에게 해주기를 원하는 대로 남에게 그렇게 행하라. 남이 너에게 정직하기를 원한다면 설령 그가 너에게 부정직하더라도 너는 정직하게 행동하여라. 그러면 결국 너는 사람들에게 신뢰받는 사람이 될 것이다. 남이 너에게 선한 행동을 해주기를 원한다면 설령 그가 너에게 악행을 행하였더라도 너는 그에게 선한 행동을 하여라. 그러면 결국 너는 좋은 친구들을 얻게 될 것이다.
남이 너를 배려해 주기를 원한다면 설령 남이 너를 배려하지 않더라도 너는 그를 배려하여라. 그러면 너는 화평케 하는 사람이 될 것이다. 황금률은 상대방을 대할 때 내 개인이 판단하는 그 사람의 가치와 자격에 따라 상대방을 대하지 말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지 항상 자비로움과 너그러움과 선함을 가지고 행동하라 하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간관계를 인간관계답게 인격적 관계로 회복시키고 형성해 가라 하는 가르침입니다. 이 황금률대로 사는 사람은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대했는지에 대해서 거기에 대해서 좌우되지 않기 때문에 대신 내가 뿌리는 말과 언행이라는 씨앗이 어떠한 결과를 맺을까 하는데 초점을 두는 사람입니다. 황금률을 따르는 사람은 상대방이 나를 이렇게 했으니 나도 그렇게 하리라 하는 원칙이 아니라 내가 뿌릴 씨앗이 어떠한 수확을 거두게 될 것인가에 따라서 행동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매일의 삶을 통해서 말과 행함이라는 씨앗을 뿌립니다. 이 행함이라는 씨앗을 뿌리면 습관이라는 수확을 거둡니다. 말과 행동이 쌓이고 쌓여서 그게 익숙해지면 그게 습관이 되기 때문입니다. 습관이라는 씨앗을 뿌리면 그것이 쌓여서 성품이라는 수확을 거두게 됩니다. 남이 나에게 어떻게 대했느냐 하는 것은 그 사람이 뿌린 씨앗입니다. 내가 그에 대하여 어떻게 반응하느냐 하는 것은 내가 뿌린 씨앗입니다. 분명히 너와 내가 주고받은 하나의 상황이지만 뿌린 씨앗이 다르니 수확하는 것도 다를 것입니다. 황금률을 기억하는 사람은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이 어떻게 행하였든지 내가 거두는 것은 내가 뿌린 씨앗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거두기 싫은 것은 뿌리려 하지 않습니다.
어둠을 물러가게 하고 싶으신지요? 어둠은 어둠을 몰아낼 수 없습니다. Give and take의 법칙으로는 어둠이 물러가지 않습니다. 어둠을 물러가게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빛뿐입니다. 미움은 미움을 몰아낼 수 없습니다. 오직 사랑만이 미움을 몰아낼 수 있습니다. Give and take의 법칙으로는 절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 중에 하나가 용서입니다. 남이 나에게 이렇게 했으니 나도 그렇게 하리라 하는 그 법칙대로 사는 사람들에게는 결코 용서가 행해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황금률을 가슴에 품고 사는 사람들은 압니다. 용서를 실천하는 것은 죄수를 풀어주는 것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죄수는 바로 나라는 것입니다. 어떤 노부인이 있었습니다. 이 노부인에게는 아름다운 도자기가 있었습니다. 굉장히 값비싼 그러한 도자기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집을 방문한 손님이 실수로 이 도자기를 깨어버립니다. 도자기는 산산조각이 났고 노부인은 이 산산조각 난 도자기를 바라보면서 도자기를 그렇게 만든 사람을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도 그 원망은 가시지가 않습니다. 몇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 원망은 계속 이 노부인의 마음에 계속 깊게 뿌리를 잡아 이제 원한이 되고 더 깊은 미움이 되었습니다. 어떤 현자가 그러던 차에 이 노부인을 방문하였습니다. 노부인이 한숨을 쉬는 것을 보고 묻습니다. 노부인이 대답합니다. 어떤 몹쓸 손님이 내가 아끼는 도자기를 깨어버렸습니다. 현자가 대답합니다. 그 도자기에 대해서는 잊어버리십시오. 원망과 회한이 뿌리를 내려 남은 여생 동안 부인의 독소가 되는 것보다는 과거에 실수로 일어났던 불운을 잊고 용서하는 편이 낫습니다. 오늘 말씀의 앞부분에서 황금률을 왜 황금률이라고 부르는지에 대해서 제가 잠깐 질문을 하였습니다. 이 십이 절의 황금률에 대한 이 십이 절의 말씀을 실천할 때 우리는 인간관계에 있어서 암흑과 같은 감옥을 나와 자유로울 수가 있고 진실한 나의 모습을 잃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인간관계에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그러한 말씀이기 때문에 아마도 황금률이라는 이름이 붙었을 것입니다.
너희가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여라. 이 십이 절의 말씀에는 그런데 이 앞에 단어 하나가 더 붙어 있습니다. 그러므로라는 접속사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여라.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는 앞의 내용에 대한 결론입니다. 앞의 내용이 이러저러하니 그에 따라 너는 이렇게 이렇게 해라 하는 그러한 어, 이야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 십이 절의 황금률의 말씀은 십이 절 하나만 놓고 보는 것이 아니라 앞구절과 연관지어서 이해해야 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앞구절인 십일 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악해도 너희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사람에게 좋은 것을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우리가 하나님께 구할 때 주님께서는 구하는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구하는 것이 유익하고 좋은 것일 때 주님께서는 우리가 구하는 그것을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이 구절을 십이 절의 황금률 말씀과 함께 읽으면 이렇게 됩니다. 주님께서는 구하는 너희들에게 좋은 것을 주신다. 그러니 너희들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여라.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의 씨앗을 뿌리라는 뜻입니다. 희망의 씨앗을 심는 사람이 되라는 말씀입니다. 행복의 씨앗을 심으라는 의미입니다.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에 그날 있었던 일을 돌이켜보며 용서해야 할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용서하라는 뜻입니다. 사랑으로 그리고 용서로 인간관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갈등과 문제들을 극복하라는 가르침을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용서할 때 우리의 과거는 바뀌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용서하는 사람의 미래는 바뀝니다. 용서가 되기 때문에 행복함을 느끼고 행복할 때 더 많은 것에 대하여 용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구하는 것은 give and take의 원칙에 따라 사는 사람들이 구하는 것과 내용이 다릅니다.
그리고 이러한 삶을 사는 사람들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사람에게 좋은 것을 주지 아니하시겠느냐라는 오늘의 말씀이 일상생활에서 실현되고 그러한 것들을 목격하고 체험하는 그러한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우리에게 최상의 것, 최선의 것이 무엇인지를 아시는 분은 오직 주님만이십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최상의 것, 최선의 것을 주고자 하십니다. 저희의 모두의 삶이 황금률을 실천하는 가운데 사랑의 씨앗, 희망의 씨앗, 용서의 씨앗을 넉넉하게 그리고 풍성하게 심는 삶이 되기 바랍니다. 황금률은 우리 모두를 행복하게 하고자 주님께서 주신 가르침입니다. 이 황금률을 실천하시는 가운데 저희 모두가 사랑의 빛을 발하고 사랑을 주고받는 대학교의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과 용서와 행복이 저희 모두의 이야기, 스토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스토리들이 모여서 저희 대학교의 히스토리, 역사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무쪼록 이 한 주 살아가시는 동안에도 이 황금률을 가슴에 품고 기억하면서 살아가시는 가운데 좋은 씨앗을 많이 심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저희들에게 항상 좋은 것을 주시고 저희들의 삶을 선한 것으로 채워주시고자 하는 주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가르치신 황금률의 말씀을 저희 모두가 가슴 깊이 간직하는 가운데 저희들의 삶이 주님을 닮아가고 주님과 이웃에 대한 사랑으로 가득 찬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